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노량진 새벽시장 경매장에 나와왔습니다. 자, 요즘 이제 찬바람도 불고 생선의 기름기도 많이 찼습니다. 굉장히 크죠? 오, 저 되게 크다. 저기 봐보시면 각종 지방에서 올라와서 자, 경매를 기다리고 있는 차들인데요. 저쪽 끝에도 또 이쪽 끝에까지 지금 차들이 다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계속 차들이 대기하고 있네요. 자, 이제 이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떤 물건들이 나와 있나. 물건 좀만 더 살펴보고 물건을 고르겠습니다. 사장님은요? 아, 그래요? 아, 오늘 보니까 물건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보기 드문 박대, 참복, 고등어, 생대구, 연어머리. 아, 오늘 크게 나온 건 물건이 나온 건 없는데 다랑어가 작은 게 좀 나왔네요. 아, 이건 너무 작고요. 이렇게 시장을 와서 직접 확인을 하고 가야만이 직속이 풀리는 참치왕 양승호입니다.